새롭게 생각하는 고난 주간입니다. 또 금요일 날은 정사 예배가 7시 30분에 있습니다. 구역별로 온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더욱 새로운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더욱 주님 사랑합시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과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가정이나 또 직장이나 사업터나 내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2절에서는 이 세대를 분별하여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되겠습니다. 이 시대는 물질 만능주의, 쾌락주의, 그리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상대주의, 또 이것저것 다 막 잡통산이 종교다원주의, 영적으로 혼미한 혼돈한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이 시대를 분별하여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을 행하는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3절은 사도 바울이 너는 시대를 분별하고 세대를 본받지 말고, 3절에서는 생각을 잘하라, 그 말씀입니다. 왜냐? 사람은 생각대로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행동도 그냥 행동하는 게 아니고 생각에 의해서 행동합니다. 우리의 말도 그 사람이 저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생각이 그런 생각이구나. 말을 통해서 생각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은 우리의 삶에 큰 영향력을 끼친다. 카네기는 생각을 잘하라 그렇습니다. 철학자 데카르트는 인생은 생각과 그 사람이 그림을 그린 대로 된다고 했습니다. 병원에 입원한 환자에게 정신과 의사가 당신은 늘 건강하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건강하다. 그렇게 선포하게 했습니다. 나는 건강하다라고 선언하고 선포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의 몇 개월 뒤에 조사를 해보니까 40% 이상이 치료에 효과가 났다는 거예요. 그만큼 생각과 말하는 게 우리의 정신과 인체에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세드 햄스테드는 사람이 하루에 얼마 정도 생각하느냐? 5만 번 이상 생각한다고 합니다. 5만 생각 다 하겠지요. 하루에 5만 번 이상 생각하는데 75%는 부정적인 생각, 25%는 긍정적인 생각을 한대요. 그만큼 생각의 변화가 많은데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긍정적인 생각으로 인식의 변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긍정의 생각. 이 뇌과학자들은요, 이 뇌신경세포가 생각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신경세포가 그 뉴런이 시냅스를 해가지고 세포와 세포사 신경세포 회로가 서로 연결돼 이 신경세포 회로가 형성이 되고 그것이 회로 길이 나가지고 계속 그쪽으로 생각을 하고 그쪽으로 기울어지고 길이 난다는 겁니다. 악한 생각을 하는 사람은요, 계속 악한 생각으로 기울어지고 악한 생각으로 길이 들어지고 글로 길이 난다는 겁니다. 욕하는 사람은요, 계속 욕을 하고 욕이 발전돼 가지고 악담하고 저주하고 그 다음에 저속한 말을 하는 것을 서슴지 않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짓말쟁이도요, 계속 거짓말이 발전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계속 우리 뇌에서 발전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생각이 잘못된 사람, 지나친 생각, 그런 분들은 정신과 치료를 받지 않습니까? 편집증, 쓸데없이 한 곳에 집착돼 가지고 사로잡혀 있는 편집증, 가대망상, 내가 신이다, 가대망상. 또 피해망상이 있어요. 남들은 자기인데 아무 관계가 없는데 남들이 자기를 피해준대. 저분 뒤에서 내 욕하지 않냐, 뒤에서 이런저런 말하지 않냐. 피해망상에 걸린 사람. 관계망상이랬어요. 온 우주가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 자기와 관련지어서 생각하는 사람. 이 모든 게 뭡니까? 생각이 한쪽으로 기울어지거나 잘못되었다, 그런 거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좋은 생각을 해야 되겠죠. 좋은 생각은 좋은 씨앗과 같습니다. 봄에 씨앗을 뿌리면 그게 싹이 나잖아요. 나쁜 생각은 나쁜 씨앗과 가라지와 같아요. 시기, 부정적인 생각, 증오, 미움, 악한 것들. 그런 가라지와 같은 생각은요, 그것을 심으면은 그것을 거두게 되어지고, 좋은 생각은 좋은 씨앗과 같아 좋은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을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2절에 있는 말씀처럼 마음에 새롭게 되어 변화를 받아. 악한 사람은 악한 생각을 하잖아요. 불신자, 거듭나기 전에 내 마음 바탕에서는 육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는데 오늘 로마서 2장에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그 사람은 3절에 생각도 바뀌는 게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게 아닐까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생각할 그 생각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땅히 생각할 그 생각 살아가야 되는데 그것을 넘어 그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에 넘어 생각하는 것. 오늘 본문의 3절에 보게 되어지면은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여러분 망령된 생각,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에 예수님을 팔았어요. 망령된 생각. 에서가 망령된 생각을 했잖아요. 망령된 생각. 마땅히 생활 그 이상을 품지 말라고 했는데 교만한 생각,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인 것, 교만한 생각, 악한 생각, 육적인 생각 있잖아요. 육적인 거, 정욕적인 생각, 더러운 생각. 여러분, 생각도요, 사탄이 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0장 5절에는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하여, 우리의 모든 잡다한 생각 그리스도께 온전히 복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생각, 육적인 생각보다는 영적인 생각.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영이 있는데 우리 영적인 생각을 해야 돼요. 믿음의 생각, 사탄의 생각, 오만 생각 있는 거 다 떨쳐버리고 영의 생각, 믿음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으로 모든 생각을 그리스도께 복종하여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광야교회 성도들이요, 민수기 11장 5절에 보게 되어지면 마땅히 생각해야 할 하나님을 생각하고 순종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야 되는데 애굽을 바라보고 우리는 언제 고기를 먹냐? 우리에게는 부추가 있냐? 마늘이 있냐? 광야에서 뭘 먹을 게 있느냐? 육적인 것을 생각하여, 애굽의 생각이요, 육적인 생각이라 이 말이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좀 됐으면 제자 훈련을 받고 이방인의 삶의 양식 그런 걸 버려야 되는데 아직도 그걸 버리지 못하고 육적인 생각, 우리 중에 야고보와 요한 다른 사람들보다 믿음도 더 좋고 예수님의 오른쪽에 왼쪽에 교만한 생각, 아직도 예수님의 제자가 됐지만 마땅히 겸손해야 할 예수님의 제자들이 교만한 생각, 남보다 우월한 생각 떨쳐버리지를 못하는 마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마음의 변화를 받아 새롭게 되었으니 오늘 본문의 3절에 마땅히 생각할 그 생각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마땅히 그 생각이 뭐냐? 따라합니다. 하나님 생각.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히브리서 3장 1절에 우리는 믿음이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이번 고난주간에 십자가를 좀 더 깊이 의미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은혜 받은 생각, 영의 생각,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생각, 말씀을 기억하는 것, 그런 영적인 생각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만 생각 다 있지만 육적인 생각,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그것보다는 어떻게 하면 내가 믿음으로 살아갈까, 더욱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주님을 기쁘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여러분 더욱 주님을 생각하기를 축복합니다. 어저께 전화가 왔어요. 우리 성도님의 아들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베지밀 250개를 헌물하겠대요. 베지밀. 그래서 계란을 하고 같이 이렇게 해서 계란도 500개 어느 성도님이 부활절날 계란은 제가 하겠습니다. 좋은 생각이죠? 다 약한 자들이에요. 약한 자들. 이 꽃이 예쁘죠? 새신자가 했어요.
새신자가 이쁜 생각, 좋은 생각, 성도가 마땅히 그 생각을 해야지 그 생각 이상 분수를 넘어서 교만한 생각, 망령된 생각, 악한 생각, 그런 생각을 하지 말고 성도답게 믿음으로 생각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3절에 봅시다. 마땅히 생각해야 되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각 사람이 나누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믿음의 분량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양구중앙교회는 각자 믿음이 다양해요. 믿음이 강한 사람이 있고 연약한 사람이 있어요. 이 로마 교회도 로마 14장에 보면 믿음이 연약한 자가 의심하고, 로마 15장에 보면 1절에 믿음이 강한 자가 나옵니다. 로마 교회 안에서도 믿음이 다양합니다. 이제 세례받지 못한 새신자가 있습니다. 세례받고 신앙 연륜 있고 집사님 있고 권사도 있고, 우리 양구중앙도 믿음이 다양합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 연약한 자는 연약한 자대로 믿음의 분량만큼 생각해라. 왜 저 성도는 왜 저렇지? 믿음이 왜 저렇게 저 모양인가? 우리는 안타깝기도 하지만은 아직도 천방지축이고 아무것도 모르지만은 그냥 그 자체로 주님이 받으셨고 불렀었고 그래도 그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으니 이뻐하고 사랑하고 여러분들이 인내하면서 잘 케어 양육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믿음이 좋은 사람, 또 믿음 장성된 사람은 열심히 야, 어찌 저렇게 기도하냐, 대단하다. 여러분, 믿음이 좋으니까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그러면 그런 분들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우리는 오늘 본문의 하나님의 말씀에 교회 공동체는 믿음이 다양하다. 그래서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4절과 5절에는요, 한 몸에 많은 지체가 있고, 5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돼, 이거 교회잖아, 교회. 교회 안에 은사가 다양하다. 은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는 각자 가지고 있는 몸을 세워가는 지체들이 각자 가지고 있는 그 은사를 시기 질투하지 말고 서로 하나님이 성령께서 필요에 따라 주신 은사이기 때문에 지혜롭게 생각하기를, 서로 존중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몸 보세요. 뭐 사지 모든, 모든 그 지체가 내 몸을 세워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교회에 봉사할 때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 고린도 교회처럼 은사를 가지고 다툼이 일어나고 은사를 가지고 자랑하고 미숙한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은사를 말하기 전에 사도 바울은 생각부터 말하고 있어요. 생각을 잘해라. 한 몸에 많은 지체는 교회 안에 성도들의 각자의 은사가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니 우리는 서로 존중하고 인정하고 격려하고 축복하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임직식 때도 성도들이 봉사하고 섬기는 거 볼 때 너무 아름다워요. 아주 한마음 한뜻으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볼 때 바로 이것이 성령 안에서 세워가는 모습이에요. 저는 교회 건축할 때 처음에 설계할 때 수평으로 했는데 집사님 한 분 목사 약간 이거 굴곡을 둡시다. 약간 뒤로 높이시다. 좋아요. 생각지 못한 부분인데. 그 다음에 이 로비에 또 이 나무도 이렇게 우리 장로님이 그래 하자 해가지고 너무 좋아요. 때를 따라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작품을 만들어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는 믿음이 다르다. 각자 서로 존중하고 인정해 주기를 바라고, 은사가 다르다. 서로 존중하고 인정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더욱 주님 사랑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